자, 여러분 모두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스팸입니다. 네, 오늘 솔로 컨텐츠 진행을 하게 되었는데, 제가 또 새로운 클랜, 그래 클랜 자꾸 헷갈린다 내가. 클랜에 들어오게 되었는데 이름 글리드, 클랜 명인의 글리드 맞죠? 오늘은 또 다른 컨텐츠를 준비해 왔는데, 여기 원래 뭐가 있었지? 아, 저기에 원래는 법사하고 인타가 있었죠. 근데 오늘은 2덱에서 약간 수정을 해서 2덱으로 전투 갑시다. 제가 고두막이 아니고 그 뭐지? 고블린 우리를 한번 써보려고 해요. 꽤 괜찮은 덱인 것 같더라고요. 괜찮은 카드, 덱이 아니고. 뭐 괜찮아요. 얘가 있으니까. 감전? 아, 저거. 와우. 그거를? 때리냐? 아, 안 때리네. 저는 원래 이렇게 공격을 하려 했어요. 그래서 아, 낚시꾼 이거 사기 카드 같더라고요. 423 이거 잘 막아야 돼요. 도깨맨으로 처리를 좀 할게요. 도깨맨이 미니언을 처리할 거예요. 맞죠? 10초 안에 이거 못 깬다고 생각을 해서 상대는 지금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 거거든요. 맞지? 오케이, 1승. 상대 이름이 참 기네. 애들 중에서 내가 2위. 그 다음 두 번째자 마지막 판 상대 10렙 호그 고블린으로 바로 갈게요. 아이고, 가파키 못 때렸어? 앞쪽에 뭔가 페카가 나올 가능성이 있는 것 같은데 가파키를 쓰는 이유가 네, 이럴 줄 알았지. 네, 그렇지. 저걸 때? 어? 엘릭서, 아, 엘릭서 때문에 하나 깨졌네? 저거 어떻게 막을래? 근데 그냥 나눠 먹기로 하는 것 같아요.
스파키 또 나올 것 같은데. 맞나? 아, 법사가 나오네? 가파키 나올 것 같은데. 화살이 나올 것 같은 느낌? 아이고, 떼거지로 나오네. 그냥 나눠 먹자, 친구야. 53 저거 어떻게 깨니까 내가. 미니언은 마블 처리. 어? 야, 이거 큰일 났다. 그래, 상대 이렇게 나올 거란 말이야. 저기 마블 한 대 나오면 이제 끝이거든요. 150 이건 깬단 말이야. 그치, 맞지?
1승 1패가 되겠어요. 오늘은 제 주 덱인 이게 훨씬 저한테 맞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보니까 토너먼트에 크라운 마라톤 이게 내가 램프업 도전, 그건 다음 컨텐츠에서 하기로 하고요. 네, 여러분 어떻게 오늘 클럽 컨텐츠 쭉 진행을 해봤는데요. 결과는 1승 1패입니다. 어떻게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덱 같은 거 있으면 저한테 또 댓글로 남겨주시고요. 네, 그러면 저는 오늘 또 물러가도록 하고요. 전 내일 또 다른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러면 모두 내일 뵙도록 하죠.